남해 미조권은 섬들도 많고 섬이 많아요. 크고 작은 섬들도 많고 또 조류 소통이 좋아요. 조류 소통도 좋고 또 멀리 수심이 상당히 깊습니다. 또 이게 참돔이 또 회유할 수 있는 그런 수심층을 유지하는 곳이기 때문에 감성돔 월동기 기착기로서는 아주 훌륭한 곳이 됩니다. 그래서 이곳은 원도권 못지않은 그런 조과를 보여줄 수 있는데 조과가 들쑥날쑥해요. 들쑥날쑥하고. 자, 왔습니다. 왔죠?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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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주 멋집니다. 감시입니다, 감시. 우와. 싹, 감시입니다, 감시. 싹, 감시입니다, 감시. 자, 후, 후. 여러분, 미션이 완료되는 순간입니다. 기쁘죠? 저도 기쁩니다. 오늘 새벽같이 나와서 잠 못 자고 이렇게 나와갖고, 감성돔 한 마리 여태껏 여러분과 얘기를 나누면서 놀다가, 지금 만조에서 초날물이 이어져요. 초날물이 이어지는 시간대인데 이렇게 한 마리 낚았어요. 큰 녀석은 아니고요. 40cm 정도 되는 녀석입니다. 자, 예쁩니다. 예쁩니다. 너무 예쁘죠? 감시입니다, 감시. 샥. 미션이 완료되었어요. 아, 너무 기분도 좋고, 이제 날물이 딱 시작되는 순간인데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마 조금 더 철수 시간까지 하다 보면 재수 좀 하면 한 마리 더 거들는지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한 마리가 나왔으니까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고, 이제 여러분과 약속된 미션은 완료되었습니다. 감시입니다, 감시.
감성돔 낚시는 그래요. 항상 그래요. 오랜 기다림과 기쁜 만남의 조화. 제가 제 말입니다. 제가 지어낸 말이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갯바위에 도착해서 밑밥을 주고 낚시를 딱 시작해서 30분 안에 입질을 받지 못하면요, 오늘처럼 이렇게 장시간 시간을 투자해야 됩니다. 저도 아침에 날 새자 낚시를 시작했거든요. 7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시간이 9시 40분이거든요. 9시 40분입니다. 2시간 반 만에 첫 고기 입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래 감성돔 낚시는 꾸준한 것이 좋은데 조금 하다가 여기서 안 된다 라고 생각하고 또 다른 곳에 저곳이 좋아 보인다 해서 자리를 옮기고 이렇게 옮겨 다니면요, 손해입니다. 왜? 그렇게 옮기다가 찬스를 맞는 확률은 굉장히 희박하거든요. 그리고 밑밥이 들어간 곳은요, 언젠가는 반드시 그곳에 감성돔이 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되든 안 되든 안 되면 아이고 오늘도 깡이구나, 어디 뭐 깡조사 깡 한 번도 못 쳐봤습니까? 그죠? 그래서 모든 낚시 하시는 분들은 입질 한번 못 받고 돌아간 그런 경험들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입질을 받지 못하는구나 이래 하고 낚시를 임하면요, 마음도 편고 또 이렇게 또 한 마리가 그대로 들면 기분도 좋고 이래요. 포인트를 벗어나면 재빠르게 이렇게 채비를 걷어서 재정비하는 것이 좋아요. 지금 미끼가 이렇게 달려 올라오지 않습니까? 미끼가 달려 올라온다는 것은요, 밑에 큰 녀석이 뭔가 포식자가 있기 때문에 잔 녀석이 움직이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해볼 만해요. 제 채비는 오늘 부안대입니다. 감성돔 전용 낚싯대에 2.5 원줄, 그리고 오늘 사용하는 찌는 G2를 사용해요. 그리고 1.5호 목줄 4.5m 정도 하고 감성돔 바늘 4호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봉돌은 바늘에서부터 약 한 70cm 정도 되겠네요. 70cm 정도 위에 2B 봉돌을 물렸습니다. 그래서 찌가 G2찌가 되니까 이렇게 좀 잠을 쉬어요. 잠을 쉬어서 보기가 좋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상당히 보기가 좋아요. 계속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겨울철 갯바위 감성돔 낚시 김문수의 전유동 낚시를 보고 계십니다.
자, 한번 더 하자. 여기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요, 전유동 낚시에서 꽃이라 할 수 있는 델타조법을 구성하고 있어요. 강의 시간에 조금 있으면 갯바위 감성돔 낚시에서 델타조법이 나오는데 지금 조류의 흐름이 날물이 이어지자 이렇게 생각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밑밥은 계속 그곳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밑밥은 항상 그곳에 넣어놓으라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밑밥을 항상 그곳에 넣어놓고 채비를 멀리 던져요. 멀리 던져서 가라앉으면서 그 밑밥이 내린 곳으로 접근하게 하는 그런 체제를 갖추고 있어요. 수심이 상당히 깊습니다. 여기에 저 멀리 던진 제 채비가 내리는 수심은요, 약 한 10, 한 2, 3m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밑밥이 들어가는 곳의 수심은 약 한 10m 내외가 될 것 같아요. 9m 아니면 10, 한 1, 2m 정도 되고, 내가 채비를 안착시키는 저곳은 수심이 좋게 12m, 13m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조류도 빠르고 낚시하기가 상당히 좋아요. 딱 이 델타 조법이 정확하죠. 그 자리에 딱 오면 입질을 하게 돼 있어요. 꾹꾹꾹꾹. 이러면요, 오늘 잠 안 자고 운전해가 왔지만은 운전해가 집에 갈 때도 엔도르핀이 나와갖고 잠이 안 와요. 운전 잘 돼요. 우, 우, 우. 우와, 호! 깜짝 놀랐어요. 웽이에요, 웽이. 와, 솔라리. 여러분, 솔라리 아시죠? 솔라, 솔라, 솔라. 옥돔. 와, 눈 너무 예쁘잖아요. 눈 보십시오. 찜해 놓으면 참 맛있어요. 찜, 솔라리 찜을 하면 바닥이 말라서 찜을 하면 상당히 맛이 있는데, 오늘 대상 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살려줘야겠습니다. 살려주고 또 자기도 지도 지 나름대로 또 가서 동네에 가갖고 동료들에게 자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 내 김문수 손에 만졌다가 완 사람, 왕고기다. 손대지 마라. 진짜 맞나? 이러면서, 아, 진짜? 이래. 솔라리입니다. 솔라리. 샥 가거라.
오늘 <laughs> 감성돔낚시 나왔다가 막 그런대로 바람 쐬고 얼굴도 구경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이제 마칠 시간이 다가왔어요. 11시입니다. 이제 정리도 좀 하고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도 미션은 완료한 것 같아요. 기분 좋아요. 뭐 오늘 아침에 내려서 쎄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우리 담미 PD가 또 방정을 떨었어요. 오늘 안 될 것 같다 이러더만, 담미 PD가 안 된다는 거는 무조건 돼요. 담미 PD가 잘 된다는 건 무조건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농담이고, 일단 미션도 완료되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과 작별 인사를 해야겠습니다. 오후 시간에는 또 우리 담미 PD가 그냥 갈라 하겠습니까? 자기도 한 짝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데 가서 오후 시간 잠시 보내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추운 겨울날 갯바위 나오실 때 방한복 단단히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기 무서워요. 자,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